나흘 동안의 황금 연휴가 시작된 첫날, 월악산 송계계곡 야영장은 형형색색 텐트로 가득 찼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침체된 분위기지만 자연에서 가족끼리 소중한 시간을 보내려는 사람들이 모인 겁니다. 가슴 아픈 현실에 그만큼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도 커졌습니다.
결혼 기념일도 맞고 해서 그래도 연휴도 길고 해서 가족끼리 같이 한번 놀아볼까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풀옵션 캠핑장도 가족 단위 캠핑족들이 속속 찾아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풀옵션 캠핑조, 다돈재 풀옵션 캠핑조는 이미 완석이 되어 있고, 송계 자동차 야영장도 일단 다 찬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반 야영장은 보통 한 60, 70% 이상은 다 찬 상태입니다.
충주 수안보 일대와 자연휴양림 등 도내 주요 숙박시설도 연휴 마지막 날 전날인 5일까지 예약이 대부분 차는 등 많은 사람들이 찾았습니다. 하지만 시끌벅적한 모습 대신 대부분 조용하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혼자나 단체로 내려와 자연을 만끽하며 자기만의 시간을 보낸 자전거족들도 많았습니다.
저희들은 자주 가까운 데도 다니고 여러 군데 다니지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함께 한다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세월호 참사 뒤에 맞은 긴 연휴의 첫날, 어느 때보다 차분한 모습으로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